오늘은 6월 22일 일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어느샌가 엄청난 핫플이 되어버린 서울국제도서전 가고 있습니다. 독서 모임을 두 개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오케스트라 친구들이랑 시작한 거였는데 거의 지금 10년 차예요. 그래서 매년 이렇게 도서전에 갔었고 올해도 그래서 어김없이 가자고 해서 티켓을 early bird로 끊었는데 어차피 갈 거니까. 근데 이번에 진짜 early bird 단계에서 그냥 티켓이 다 매진이 됐더라고요. 와, 이 도서전의 인기가 엄청나구나 새삼 실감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 작년에 도서전 갔을 때 샀던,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거기서 모자를 올해도 팔아서 미리 선구매했고, 또 저희 독서 모임 티셔츠 iswearthisisabookclub 입고 지금 지각하고 있어요. 빨리 가야 되는데 책도 다 못 읽었어 아직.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과 즐겁고 생산적인 대화를 나누는 법. 사실 나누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근데 어떻게 나눠야지 뭐. 부랴부랴 일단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근데 깜짝이야. 날씨가 미쳤어요. 어제는 좀 흐리고 비오고 하긴 뭐 노을이 그래서 엄청 이쁘긴 했는데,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 약간 이 날씨를 두고 코엑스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게 좀 가슴이 아프네. 신촌역 도착. 입장 전에 두둑히 배를 채우러
진짜 얼마나
왔습니다. 힘들 것 같아. 커피를 1리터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관사. 하지만 일행들이 아직 오지 않았다는 소식. 미스커뮤니케이션의 슬픈 결과. 전복 솥밥. 그러니까 서럽지만 없다. 없다.
아, 오늘은 진짜 집에 가서 잠들지 않으려고.
오. 어? 아, 낮에?
진짜 귀엽다. 아, 그리고 이거 근데 이거 진짜 그냥 길거리에서 파는 키링인데 갑자기 귀여워서 샀어.
우와.
뭐야, 야, 안주현 돈이 많아가지고.
아, 이런 나 진짜 돈 졸라 많이 썼어.
돈이 많아갖고 이런 거 다 모으면 또 10만 원이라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아닐걸?
설탕 스파이크 같겠는데?
근데 막상 먹어보면 생각보다 덜 달아.
Seoul International Book Fair. 두두두두두두두. 왜?
부지런히 다녀야겠다.
오늘 또 마지막 날이어서 입장.
뭐 얼굴 나온 굿즈만 다 버릴 거야.
<laughs> 다 버리나? 너무 이쁘다.
아니, 이것도 예뻐.
이뻐.
이쁘다.
근데 이거 옛날 버전도 예뻤어.
오, 피프티피프. 옛날 것도 예뻤어.
어, 근데 이게 진짜 압도적으로 예쁜데?
이거 사고 싶다.
어떡하지?
이미
클래식한 디자인을 좋아하는.
머리 어디 어디? 어, 그러네.
이거 그
얼마라고? 2만 원?
2만 원.
오!
근데 완전 품절이래.
아, 온라인 판매.
나중에 온라인 판매하는
되게 키링 시대.
사람들이 키링, 대키링 시대 다른 시장으로
타이완 문학이 온다.
귀신들의 땅. 하얀 문학은 온다.
귀신을 좋아해. 귀신 나오고.
여신 뷔페.
되게 흥미롭긴 하고.
동생. 밤의 신이 내려온다.
전반? 얘도 귀신인데?
천상갑이 얘다, 얘네. 동물.
그, 어, 이해했어.
아,
아르마딜로 같은 거 아니야, 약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가자, 인문학. 부자는 되고 싶지만 아무것도 하기 싫어 협회. 명상을 하고 싶지만 잡생각만 하는 사람들의 모임. 진짜 예쁘다. 열반에 들 것 같은 표지. 우리가 쭈르르 읽은 책들.
까미. 이거 예쁘게 나온 판이 있는데 어느 출판사 건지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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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뿔소도 있어.
어, 코뿔소.
그러니까 가장 최신을 이렇게 보니까
하면 여기 안 와. <laughs> 그러니까 저것만 남은 거라고 지금.
40대 걸 미리 사둬야 되나?
그러니까.
아, <laughs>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이미 이러고 있어.
근데 얼마 안 남았어.
미리 사놓고
아, 그러니까 이미.
이미 이러고 있어. 이거 하나 살까?
근데 다 똑같은 책일 거 아니야?
어, 똑같지, 똑같지.
살까? 40대를 위해.
하나 살까? 가방 예쁘잖아.
우와.
아깝네.
어? 아, 오!
숨겼던 건 삶이 아니었음을 말하러 가.